안녕하세요. 올해 다녀온 생일카페 28개를 총정리해보겠습니다. 결론만 보실 분들은 자막에 적힌 타임라인으로 가시면 됩니다. 1월 6일 시그니처 클로이 생카는 선릉 카페봄에서 5,500원에 라떼와 컵과 포스터, 1월 7일 프로미스나인 이새롬 생카는 용산 차품집에서 5,000원에 달고나 라떼, 1월 22일 프로미스나인 이서연 생카는 용산 차품집에서 6,000원에 홍차 패션 후르츠티와 이벤트로 노지선 포토카드 3장, 용산 카페다마에서 7,000원에 아이스티와 포카 5장, 포스터, 엽서와 컵 3개를 받고 2,000원짜리 럭키 드로우 4등으로 스티커 2장, 용산 피피클럽에서 5,500원에 밀크티와 컵, 엽서, 포카 2장을 받고 2,000원짜리 럭키 드로우로 포스터, 1월 23일 아일리원 아라 생카는 상수 100디그리에서 7,000원에 딸기 라떼와 컵, 포카 2장과 스티커에 선착 특전으로 슬로건 2개, 1월 24일 프로미스나인 데뷔 카페는 용산 키드문에서 7,000원에 밀크티와 컵, 카 스티커, 홍대 멜로우에서 5,000원에 아이스티와 컵, 포카 2장과 스티커, 홍대 요거 프로즌 요거트에서 6,500원에 카라멜 아이스크림과 컵, 포카 3장을 받고 2,000원짜리 럭키 드로우 4등으로 포토매틱 2장, 2월 13일 프로미스나인 송하영 만일 카페는 강남 카페 퓨에서 10,929원에 모카본과 포스터, 컵, PVC, 포카 2장을 받고 1,500원짜리 럭키 드로우 5등으로 포카 2장, 홍대 톤앤매너에서 10,500원에 딸기 라떼와 쿠키, 포스터, 포카 2장과 스티커, PVC, 컵, 키링과 클리어 파일, 5월 14일 프로미스나인 이채영 생카는 홍대 이상현상에서 6,500원에 딸기 라떼와 포스터, 컵, 스티커, 포카 2장을 받고 2,000원짜리 럭키 드로우 5등으로 인생 네컷, 홍대 이유에서 5,500원에 아이스티와 컵, 트레카, 엽서를 받고 2,000원짜리 럭키 드로우로 스트레카 2장, 홍대 멜랑에서 15,400원에 아이스티와 포스터, 떡메모지, 포카 3장, 엽서, 학생증, 컵과 간식들 받고 2,000원짜리 럭키 드로우 4등으로 인화사진 2장, 홍대 몽글에서 5,500원에 아이스티와 컵, 엽서, 포카 2장, 스티커 받고 2,000원짜리 럭키 드로우 5등으로 포카 2장, 6월 5일 아일리원 로나 생카는 선릉 디어마이 플라워에서 13,500원에 아이스티, 쿠키와 컵, 포스터, 스티커 5장, 떡메모지, 행운 무적과 포카 받고 5,000원에 포토부스 촬영. 7월 2일 아일리원 리리카 생카는 신사 로얄 마카롱에서 8,000원에 아이스티 딸기 마카롱과 컵, 엽서, 스티커 2장, 포카 5장 받고 리리카 사인 받고 나유 로나 엘바 실물 영접. 7월 23일 아일리원 나유 생카는 신사 로얄 마카롱에서 8,000원에 아이스티 우유 마카롱과 컵, 엽서, 포카 4장 받고 엘바 사인. 9월 29일 프로미스나인 송하영 생카는 홍대 EU에서 9,500원에 아이스티 블루베리 마카롱과 컵, 엽서, 미니 폴라로이드, 종이 티코스터, 포토매틱, 트레카, 보틀 스티커, 도무송 스티커 받고 2,000원짜리 럭키 드로우 5등으로 트레카 2장. 홍대 멜랑에서 15,600원에 아메리카노와 컵, 포스터, 엽서, 스티커, 포토매틱, 아이디카드, 홀로그램 미니 엽서, 포카 2장과 간식들 받고 2,000원짜리 럭키 드로우 4등으로 포토 엽서 2장. 홍대 몽글에서 5,500원에 아이스티와 컵, 엽서, 스티커, 포카 2장 받고 2,000원짜리 럭키 드로우 3등으로 아크릴 키링.
홍대 요고 프로즌 요거트에서 6,500원에 딸기청 아이스크림과 컵, 엽서, 스티커, 포카 2장, PVC 받고 2,000원짜리 럭키 드로우로 폴라 2장, 홍대 333에서 5,500원에 아이스티와 컵, 미니 포스터, 스티커, 포카 2장 받고 2,000원짜리 럭키 드로우 3등으로 스프링 키링, 홍대 라레에서 11,200원에 블루 레모네이드와 컵, 핀 배지, 이름표, 포카 3장, 스티커, 필름 북마크, 엽서, 쿠키 받고 2,000원짜리 럭키 드로우로 아크릴 키링 2개와 슬로건. 11월 14일 러브원 아이언 생카는 신사 로얄 마카롱에서 8,000원에 아이스티, 딸기 마카롱과 포카 3장, 핀 배지, 부채, 포스터, 지폐 3장. 11월 22일 러브원 데뷔 카페는 홍대 프레시 엔지니어드에서 7,000원에 아이스티와 컵, 포카 4장, 슬로건 받고 멤버 전원 실물 영접. 11월 23일 프로미스나인 노지선 생일 카페는 합정 힙미업에서 7,000원에 허니자몽 블랙티와 포스터, 컵, 핫팩, 투명 포카, 렌티큘러, PVC, 카드 스티커, 카드 포카 받고 무료 이벤트로 액자와 사진과 마이쮸 받고 2,000원짜리 럭키 드로우 5번으로 가등 렌티큘러 2장과 5등 포카 3장, 홍대 리드미에서 12,000원에 말차 라떼와 포스터, 에코백, 컵, 결정 코인, 그립톡, 마그넷 오프너, 디퓨저 방향제, 마그넷, 포카홀더, 티켓, 안경 닦기, 엽서, 문거리, 스티커 세트, 쿠키, 슬로건, 오마모리, 그림 세트 받고 무료 럭키 드로우 1등으로 액자, 포카 세트, 모에와 인형, 머그컵과 아크릴 키링 12개, 이렇게 총 28개의 생카에서 26만 8,629원을 썼고 럭키 드로우 20번에 1등 1번과 3등 2번을 뽑았고 실물 영접 3번을 하면서 2개의 사인을 받았습니다. 받은 굿즈는 포카 68장에 포토 21장, 스티커 24장, 엽서 16장, 포스터 12장, 키링 17개가 있네요. 하는 김에 28개 중 가장 행복했던 생카를 뽑아보면 7월 2일 리리카 생카였고 가장 잘 꾸며진 생카는 11월 22일 러브원 데뷔 카페였습니다. 가장 만족스러운 굿즈는 1월 23일에 아라 슬로건과 11월 23일에 노지선 액자와 안경 닦기, 가장 만족스러운 포카는 7월 23일에 나유 포카 4장, 가장 만족스러운 럭드는 11월 23일 리드미의 1등과 5월 14일 멜랑의 인화사진, 가장 맛있었던 메뉴는 1월 24일 요거 프로즌 요거트의 아이스크림을 뽑겠습니다. 그리고 아일리원 3주년 카페 이벤트도 카페긴 하니까 포함시켜보자면 여기서는 12,000원에 아메리카노와 쿠키를 받았고 만원짜리 럭키 드로우 2번으로 하이터치를 뽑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올해 총 30만 629원을 썼네요. 그 결과 영상 15개와 쇼츠 6개로 조회수 23,039회가 나왔습니다. 열심히 덕질할 수 있어 행복한 2025년이었고요. 2026년에도 열심히 덕질하겠습니다.